이백 년, 오, 백 년이 된 나무랍니다. 백 년이 된 우리 동네 수호신 같은 나무입니다. 엄청, 와, 보세요. 단풍이 잔뜩 들었네요. 와, 둘레가 엄청 넓어요. 아, 우와, 이백 년 된 느티나무. 마을의 수호신처럼 마을 중앙에 있습니다. 와, 둘레를 한번 볼까요? 어, 둘레가 사 미터랍니다. 나무 둘레가 수고가 이십이 미터. 엄청 어, 나무 안에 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laughs> 한번 둘러볼까요? 네. 와, 대단합니다. 나무 높이가 이십이 미터랍니다. 이십이 미터. 우와. 음, 음. 한번 멀리 가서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나무가 아주, 와, 나무가 엄청 높고 넓습니다. 이십이 미터 높이 나무랍니다. 네, 마을의 수호신, 마을 느티나무가 이렇게 백 년이 된 나무가 마을 중심에 있습니다. 어, 단풍이 들기 시작해요. 네. 백 년 된 나무, 원덕읍 호산리에 있는 수고가 이십이, 나무 둘레가 사 미터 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와, 엄청 넓은, 높고 높은 나무가 마을 중심에 있습니다. 단풍이 들어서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와, 이거 보세요. 끝도 끝도 없이 높습니다. 우와, 노란색 단풍이 들어가고 있는 아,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음, 마을 중앙에 있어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노란 물이 들어가는 느티나무입니다. 음, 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제 다음 주면 다 떨어지겠죠? 네. 마을의 수호신 느티나무입니다. 음, 느티나무. 백 년 된 나무입니다.